오늘은 로마서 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을 본문으로 해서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며 범사에 많으니 첫째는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뇨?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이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음, 만약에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그 약속을 폐할 수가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저들이 안 믿어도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하나님의 그 참되심은 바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심으로 그 아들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그 피 흘리심이 오늘 우리에게 그 의가 되셔서 약속을 지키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참되신 분이십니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바로 일 장에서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의롭게 하신 그 의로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의가 우리 안에 없으면 하나님은 바로 판단, 심판을, 그거를 근거로 해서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지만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유대인들처럼 받지 않으면 유대인들이 바로 심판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의를 하나님의 진노가 와서 어, 음, 하나님이 진노하는 이것은 어, 불의하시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자랄 때 보면 아버지가 자녀들이 잘못하면 매를 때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매를 때리는 그 아버지의 진노는 그 아들이 잘 되라고 장차 어른이 돼서 잘 살으라고 때리는 것이지 저주를 해서 때리는 것은 아니십니다. 그래서 어, 육 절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죄 아래 있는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시고 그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이지 아니면 어, 그 우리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서 심판하신 것은 오늘 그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믿음으로 주시기 위해서 심판을 하시는데 칠 절에 보니까 바울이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으면 어찌 나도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지금 유대인들은 바울에게 거짓말하거든요. 왜 거짓말하냐고. 어, 그 밑에 보면 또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지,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요. 율법을 지키지 않고 율법을 그 우리가 복음을 믿으면 우리의 죄가 다 용서된다면 어 그러면 우리 악을 행하자. 악을 행하도 예수 믿으면 다 용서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일부러 악을 행하자고 비꼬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어, 근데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창조하실 때 보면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아는 나무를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선악과를 만드신 것은 분명히 어, 하와가 그 선악과를 먹을 줄 알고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요. 근데 보면 삼 장에 가서 뱀이 와서 하와에게 이 선악과를 먹입니다. 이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지고 어, 하나님처럼 된다고. 그래서 그 선악과를 먹고 이제 죄를 짓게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죄 지은 상태로 버린 것이 아니라 바로 삼 장 십오 절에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 와서 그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였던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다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그 계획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또 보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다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율법을 지키라고 주셨을까요? 그 지킬 수 없는 것을 주셨을까요? 어, 그 율법을 지키라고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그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러면 내가 율법을 어겨서 죄를 짓게 되었을 때 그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바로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성막에 들어가서 그, 어, 법궤 위에 그 피를 뿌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거기서 우리의 죄를 없이 하고 만나주시는, 그래서 성막의 안에 법궤 위에 흘린 그 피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이제는 때가 되매 이 말씀하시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올라가셔서 자기 몸에 흘리는 그 피가 바로 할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흘린 피를 믿는 그 믿음을 내 마음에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이 이면적 유대인이고 할례를 받은 사람이 되고 이 믿음이 바로 의롭다는 증거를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어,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저희가 정죄받는 것이 옳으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율법을 지키는 것은 그 율법을 어겼을 때 바로 그 죄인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복음을 믿으면 된다고 했더니 다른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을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볼게요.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 또 같은 말이 있습니다. 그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 그러니까 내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회개하는 사람은 내 죄가 크면 클수록 하나님 앞에 더 크게 회개하고 하나님을 더 크게 만나지만 어, 아무리 작은 죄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죄를 들고 나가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뇨? 우리는 나으뇨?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러면 오늘 이 죄에 대해서는 어, 유대인도 그렇고 헬라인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그렇고 모두가 다 죄 아래 있다고 이미 선언했다. 그 어디서부터 선언된 것입니까? 바로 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도 줌에 함께 선악과를 먹고 예수님이 가죽옷을 그 아담에게 가죽옷을 입혀서 그 에덴 동산에서 나올 때부터 이미 아담의 후손으로 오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 아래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담에게 어, 그 지은 모든 만물을 뭐 육축도 그렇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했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이 죄에 넘어가면서 그것들도 함께 피조물들이 다 죄 아래. 오늘 그 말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죄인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기 전에는 하나님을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선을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자를 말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죠.
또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러니까 우리 육체는 이렇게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전 인류의 죄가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이 온 세상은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뒀기 때문에 의인도 없고 한 사람도 없고, 그러면 의롭게 되는 길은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율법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이 율법도 지키고 다 지키고 지켜서 의롭다 하실 육체가 없다고 하나님이 지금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켜갖고 의롭게 되려고 하는 이것은 바로 뱀이 하와에게 넣어줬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이 하는 일은 우리 죄를 깨닫게 하는 거라고요. 내가 주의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 열심은 내 열심이지 하나님의 열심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복음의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복음 복음 하는데 저도 보면서 공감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빠진 복음은요, 율법보다 더 무서워요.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들어보면, 아, 그 율법이야. 그러면 그 율법인 줄 아는데 자기가 복음 안에 있다면 복음은 율법을 가진 자보다 더 헌신적이어야 돼요. 왜요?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삶이기 때문에 내 힘이 아닌 그분의 힘으로 내가 사랑하고 예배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그 사랑이 내 안에 부어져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율법보다 더 훌륭해야 되죠. 근데 율법도 안 하고, 아, 그거 율법 지적만 하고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아까 어, 칠 절에서 팔 절에서 했던 것처럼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죄를 많이 지으면 어? 더 선해질 거 아니냐, 이렇게 조롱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구약에 있는 모든 율법이요, 모세오경이나 선지서나 역사서나 여기에서 증거한 그것이 뭐냐 그러면 앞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와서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이미 구약 성경에 다 예언되고 증거되어 있다. 곧 그 증거가 뭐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고요. 노인이나 아이가 차별이 없고 남자나 여자가 차별이 없고 모든 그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다 예수 피, 그 피로 구속함을 입었으면 하나님의 자녀에는 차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복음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자기 집에 머슴으로 살던 사람이 예수를 믿고 그 주인이 그 머슴을 갖다가 신학교를 보내고, 그래서 그 머슴이 신학교를 나와서 목사님이 되고, 그래서 그 주인이 그 머슴으로 자기 집에 들어왔던 그 목사님을 목사님으로 섬기고 그렇게 했던 그 예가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는 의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누구도 차별을 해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다 갚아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그러면 우리가 구원함을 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런 값도 치르지 않고 아들을 내어주셔서 나 대신 죽고 일으켜서 하늘에 앉힘으로 오늘 우리를 예수와 동등하게 자녀를 삼아주신 이 은혜는 어, 값없이 주신 은혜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을 세우셨는데 어떻게 하셨냐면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다 덮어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냈다. 이게 우리가 죄를 하면서요, 내 의를 드러낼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자랑하는 건 내가 지은 죄밖에 없거든요. 이런 죄를 값없이 용서받고 그 용서받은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그 의인의 반열에 세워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 내 의를 드러낼 게 없다니까요. 어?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만 의로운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도 똑같이 의롭다 하시는 그 하나님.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는 그냥 누구한테 밥 한 그릇만 얻어먹어도 그것을 갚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갚을 길이 없다고 찬양도 하잖아요. 어? 갚을 수 없는 그 은혜. 오늘 우리가 그 은혜를 잊고 살면서 이만한 것 가지고 우리가 따지고 기대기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야, 이거 언제 클래? 그러실 것 같죠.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뇨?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실제로 지금도 율법은 눈에 보이거든요. 믿음은 눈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지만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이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은 믿음으로 우리의 이 마음에 하나님 외모를 보지 않는다 그러셨잖아요. 우리의 마음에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로 구원을 받은 그 믿음이 내 안에 있는가 없는가, 하나님은 오늘도 그것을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이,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죠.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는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니라. 이방인도 또, 어, 유대인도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의롭게 하신다. 그런즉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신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참 이런 말도 해석하기가 좀 애매하죠. 어, 믿음으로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굳게 세운다고요. 율법을. 이게 율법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율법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사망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의 저주 아래 그 모든 그 사망을 당신이 대신 십자가에서 지시고 우리가 율법을 어긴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예수님이 다 지시고 대신 그 저주 아래 죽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 우리한테 요구하는 값을 예수님이 치르셨다고요. 율법을 어겼을 때 사망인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대신 사망함으로 그 값을 치러주고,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는 이제 우리 안에 복음이 돼서 그 율법을 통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늘의 생명으로 우리가 다시 새롭게 거듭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율법은 어, 우, 율법을 굳게 세우신 그 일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했기 때문에 그 율법을 완성시킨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분 안에 있으면 내 안에 율법은 완성되었다. 행위가 아니고 믿음이다. 이것이 오늘 로마서 삼 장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